신비의 다육정원에서는 어버이날 기념 나눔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응모 기간은 5월 3일 월요일부터 5월 9일 일요일 밤 12시까지고요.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올라오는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는데요. 댓글 하나에 한 명, 그래서 댓글을 많이 달면 당첨 기회가 높아지죠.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오늘도 매니아님의 시집보내기 프로젝트를 할 건데요. 오늘 처음 시집보내기에 도전하시는 새로운 매니아님의 시간이에요. 명품 매니아님의 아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니아님은 저기 보이시는 저 아메치스가 명품 매니아님의 아메치스예요. 그래서 오늘 처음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첫 만남이어서 아메치스를 모두 선물로 준비해 주셨어요. 세트마다 아메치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선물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첫날 기념으로 가격도 대폭 할인을 해주셨는데요. 영상 찍을 때 받고자 했던 금액보다 더 저렴한 가격 5만원으로 모든 아이들을 세트 판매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특별 세일 가격 5만원입니다.
명품 매니아님의 아이들이 명품입니다. 아, 정말 너무 이뻐요. 이렇게 아메치스 선물부터 소개해드리고요. 이 이름 모를 이 어려운 미인이 이 명품 매니아님이 많이 갖고 계셔서 여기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핑크루비, 요 세 아이는 선물입니다. 보세요. <laughs> 선물인 것이 이 뒤에 아이들 보면은 딱 표시가 나요. 자, 너무 예쁘죠? 아, 이 아이 황홀한 연꽃이에요. 황홀한 연꽃 묵은둥입니다. 황홀한 연꽃이 이렇게 묵으면은 이렇게 황홀한 모습이 돼요. 너무 예쁘죠? 예, 그 어버이날 어머님들이 갖고 싶어하는 그런 꽃종이 아닐까요? 와, 너무 예쁘죠? 6개 육두군생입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펜지도 이렇게 예쁘게 됐어요. 자, 이 모양 보세요. 여기 자구, 이 목대가 양쪽으로 이렇게 늘어나면서 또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면서 너무 아름다워요. 이 매니아님이 넓은 화분에 심어 놓으신 이유가 있어요. 이 수형이 이렇게 독특하면서 이쁘고 또 여기저기 막 여기 보시면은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죠. 보세요.
여기도 자구 있고, 이 펜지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화이트 그린이 이렇게 이쁜 아이까지 함께 준비해 주셨어요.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하나, 둘, 여섯 아이가 60,000원입니다. 1번 세트 60,000원. 황홀한 연꽃, 펜지, 화이트 그린이. 자, 매니아님들의 자, 이렇게 여섯 아이가 60,000원인데요. 자, 딱 짐작하셔도 금액이 얼추고저쩌고 하죠. 그래서 요 아이는 선물인 거 분명하죠. <laughs> 1번 세트입니다. 자, 2번 세트 소개해 드릴게요. 자, 2번 세트도 너무 예뻐요. 자, 요 아이 아시죠? 소인재금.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몸값 거한 소인재금. 오랫동안 길러서 굳혀진 아이예요. 아, 너무 예쁩니다. 화분도 이렇게 예쁠까요? 이 화분 비싼 화분입니다. 공짜 절대 안 되고요. 이대로 이렇게 심겨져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쁘다 그러면 이 화분 값을 물어보셔서 화분과 함께 가져가시면 돼요. 화분은 금액에 포함되지 않고 있어요. 자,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도 여기 수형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 매니아님은 아이들을 크게 기르지 않고 그냥 굳혀서 기르시는 스타일이세요. 자, 온슬로우, 따글따글한 자구가 많이 달려있는 온슬로우 있고요. 여기 자이언트입니다. 멕시코 자이언트. 아주 굉장히 색감이 이쁜 그런 아이죠. 이 아이도 샤방샤방한 빛깔 파스텔 톤으로 물주는 아이고요. 그리고 여기 알바부티도 있습니다. 자, 알바부티 오두군생입니다. 자, 요렇게 여기 사랑 아메치스까지, 자, 서트 아메치스까지 해서 다섯 아이 60,000원인데요. 이 소인재금이 엄청 몸값 나가는 아이인 거 아시죠? 거기다가 알바부티도 싼 애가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온슬로 요 정도 되면은 자, 어느 정도 가격인지 다 짐작하셨을까요? 2번 60,000원입니다.
이번에도 여기 사랑하는 사랑 아메치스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여기 오팔리나 같아요. 이름표가 없는데 오팔리나 같은 아주 그 묵둥이 아주 색감도 이쁘게 묵어있는 이런 아이가 있고요. 벤바디스입니다. 오, 엄청나죠? 벤바디스. 겨울에 요런 벤바디스 몇만 원에 팔았어요. 이 바늘구멍도 들어갈 수 없는 아주 따글따글한 벤바디스가 있어요. <laughs> 이 정도면은 몇만 원 받았던 것 같습니다. 스아베 로렌스 빛감 보세요. 너무 이쁘죠? 어버이날 이런 꽃송이를 가슴에 달아드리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런년입니다. 런년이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아주 굳혀진 아이 런년이가 있고요. 네, 크라비아타예요. 크라비아타가 이렇게 땡글땡글해지는지 저는 오늘 처음 알았어요. 저는 그냥 잎장인 줄만 알았는데 이렇게 아주 구슬같이 땡글땡글해지네요. 예, 매니아님이 보통 4, 5년, 모든 아이들이 다 4, 5년이 넘은 아이들이어서 다 이렇게 신기한 모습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3번 세트. 자, 3번 세트 6개 60,000원입니다. 4번 세트 소개해 드릴게요. 자, 와, 이 아이 올펫이에요. 제가 장군장군 했었는데 오늘부터는 공주라고 <laughs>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아주 튼실한 아이죠. 올펫. 잎장이 반대로 이렇게 주걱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분홍색으로 물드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사방사방한 공주가 될 줄 몰랐어요. 다 목대 튼튼하죠. 자고 달았죠. 아, 색감 이쁘죠. 올펫. 이 아이도 싼 아이가 아닙니다. 이렇게 하나만 해도 10,000원 주고 하거든요. 거기다가 홍포도도 이렇게 목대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4, 5년씩 기른 아이들은 여름철에도 강하고 겨울철에도 강합니다. 자, 홍포도 있고요. 아메치스 사랑 있고요. 자, 이 아이 오팔리나입니다. 자, 오팔리나 왕 얼큰이 큰 오팔리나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 아이가 그 아이예요. 자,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들어 있어요. 오팔리나 너무 이쁘죠? 자, 12cm가 넘는 완전 큰 오팔리나가 있고요. 타이거버니입니다. 타이거버니도 10cm가 되는 아주 큰 화분에 아주 군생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 아주 독특하죠. 다 독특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정란이에요. 정란.
자, 정란입니다. 정란의 모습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주 독특하죠. 무슨 구슬을 끼워놓은 듯한 난의 모습, 정란의 모습이고요. 여기 이렇게 또 이쁜 수형의 아메치스 선물도 있습니다. 자, 4번 세트입니다. 자, 4번 세트 60,000원입니다. 5번 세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5번 세트에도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 이 화이트 미니바 있습니다. 육두 군생인데요. 미니바 이 아이도 가격이 꽤 나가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땡글땡글 아주 잘 굳혀진 아이, 목대도 튼실하죠. 화이트 미니바 있습니다. 예, 레몬 로즈 있습니다. 레몬 로즈. 너무 이쁩니다. 수형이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깔끔하게 잘 갖추어진 레몬 로즈고요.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자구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레몬 로즈 있고요. 화이트 미니바, 레몬 로즈 이 아이들 모두 10,000원대가 훌쩍 넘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아리엘 있습니다. 아리엘, 여러분이 그 아르제는 많이 봤어도 아리엘은 그렇게 흔하게 나오지 않았어요. 쉽게 볼 수 없는 아이. 이렇게 이쁜 아르제를도 있습니다. 그리고 멕시코 자이언트, 여기에도 자이언트가 하나 있어요. 자, 색감을 맞추기 위해서 <laughs> 들어와 있는 아이 같아요. 3페인입니다. 3페인 완전히 굳어서 젤리 모양이 된 환페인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아주 사랑스럽고 귀여운 수형의 아메치스 사랑까지 있어요. 이렇게 6아이가 60,000원입니다. 아르제, 레몬로즈, 미니바, 샴페인, 이 아이도 보통 10,000원 넘죠. 멕시코 다이언트 역시 그렇고. 자, 이렇게 비싼 아이들이 포진되어 있는 5번 세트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6번 세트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laughs> 라임 피친스 크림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목대도 튼실하고 아주 로제트도 예쁘게 잘 잡은 피친스 크림 있고요. 흑법사 있습니다. 이 흑법사 너무 놀라워요. 이 흑법사가 지금 한 15cm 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흑법사인데요. 색감을 다 갖추고 있어요. 아주 검정빛이 아주 진합니다.
짙은 검정색이 보이지 않는 게 좀 아까웠네요. <laughs> 다른 흑법사보다 훨씬 검은 그런 빛을 가지고 있어 아주 독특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아이가 엄청 비싼 아이예요. 이 아이가 몇 개만 되면은 10만원이 되는 아이보리인데요. 이도 균생으로 여기에 세트에 구성되어 있네요. 그리고 후레뉴, 이쁜 후레뉴가 있고요. 자, 여기 또 미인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아메치스가 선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번에는 키가 좀 큰 아이가 준비되어 있네요. 자, 6번 세트입니다. 피치앤스크림, 흑법사, 아이보리, 그리고 미인, 그리고 후레뉴, 또 아메치스까지 이렇게 6아이가 세트 구성 6번입니다. 명품 매니아님의 아이들 소개해드렸는데요. 품고 싶은 아이들이 있으시면 연락 문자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